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요리는 적배추 샐러드예요. 예, 이 샐러드를 이렇게 싱싱한 상태에서 샐러드를 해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제가 재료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로. 그냥 이렇게 쫑쫑쫑쫑 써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제가 오늘 배추는 900g 준비했어요. 잎으로 따지면은 한 13장 정도? 예, 그렇게 준비한 것 같아요. 반을 나눠주시고 이렇게 또 쫑쫑쫑쫑 썰어주시면 돼요. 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식초예요. 식초를 밥숟가락으로 4숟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간장도 밥숟가락으로 4숟갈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진 마늘 1숟갈, 요것도 밥숟가락 기준입니다. 그리고 설탕 3숟갈 준비했어요. 설탕 3숟가락. 자, 샐러드를 만들 때는 사과 식초를 넣어주시면 맛이 상큼해지고 좋아요. 그래서 샐러드는 사과 식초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참기름하고 깨가 들어갈 거예요. 요 참기름하고 깨가 들어갈 건데, 만약에 내가 지금 샐러드를 먹겠다 하면 이거는 지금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요렇게 배추하고 요렇게 소스를 준비해 놨다가 요거는 냉장고에 요대로 넣으시면 돼요. 뚜껑 닫아 가지고 요렇게 보관하시다가 샐러드 먹을 때 참기름하고 깨소금하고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샐러드랑 버무려서 드시면 굉장히 상큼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자, 오늘의 요리는 이게 끝이에요. 너무너무 간단하고 쉽죠? 근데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는 샐러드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샐러드를 묻혀서 한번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요 소스에 참기름을 제가 한 숟가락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깨도 한 숟가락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고, 그리고 접시에 내가 먹을 양만큼 이 배추를 덜어주세요. 이렇게 덜어주시고 이 소스를 이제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뿌려서 네, 이렇게 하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에도 좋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그런 적배추 샐러드를 오늘 만들어 봤거든요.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예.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